울랄라 울랄라 아리수 책이 쿵 우당탕탕 우당탕탕 뽀뽀뽀 책 놀이터.
울랄라! 오늘 이야기는 난 별이 참 좋아. 울라울라! 오늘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걸 찾으러 세상 구경을 떠나기로 했어요. 먼저 하늘을 나는 노랑 새에게 물어봤지요.
새야, 새야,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뭐니?
제일 좋은 게 뭐냐고? 난 씨앗이 참 좋아. 아이고, 아, 내가 제일 좋아하는 씨앗을 놓쳐버렸잖아.
땅에 떨어진 씨앗은 어떻게 됐을까요?
이야, 꽃이랑 옥수수 씨도 땅 위로 쑥쑥 멋지게 자라네.
와, 나처럼 날아다니는 씨앗도 있네. 이래서 난 씨앗이 참 좋아. <laughs>
울랄라! 씨앗이 참 예쁘게 자랐네요. 우리 친구들이 씨앗을 심는다면 씨앗이 자라서 뭐가 됐으면 좋겠어요?
제 씨앗은 온나무가 됐으면 좋겠어요. 제가 외출할 때마다 나뭇가지에서 따서 입고 나가면 좋잖아요.
그러면 그 온나무에는 어떤 옷이 달릴까요?
드레스하고 치마하고 수영복하고 바지요. 그랬으면 좋겠어요. 콩나무요. 콩나무가 쑥쑥 자라서 타고 올라가 구름을 만져보고 싶어요.
어, 구름에 가면은 뭐 하고 놀고 싶어요?
구름으로 솜사탕을 만들어 먹고 싶어요. 제 씨앗은 돈이 있는 돈나무가 됐으면 좋겠어요.
근혁이한테 돈이 많으면 어디에 쓰고 싶은데요?
아프리카의 배고픈 친구들한테 나누어주고 싶어요. 제 씨앗은 말하는 나무가 됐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노래도 같이 부르고 책도 읽고 제가 할아버지 될 때까지 같이 있고 싶어요. 산타 할아버지가 됐으면 좋겠어요. 산타 할아버지가 커서 나한테 선물해 줄 수 있으니까요.
산타 할아버지가 어떤 선물 해줬으면 좋겠어요?
동생이요. 그러면요, 오빠가 학원 갔을 때 심심하니까 동생이 있으면 같이 놀 수 있잖아요. 열매요. 왜냐면요, 제가요, 과일 좋아하니까요. 사과, 바나나, 배, 딸기 열렸으면 좋겠어요.
얘들아, 안녕? 이야, 모두들 내가 좋은가 봐. 꼬리를 흔드네. 나도 너희들이 좋아. 음.
울랄라, 멍멍이는 물고기가 좋다는데 물고기들은 도망을 가네요.
우와, 멋지다. 난 하늘만큼 땅만큼 물고기가 참 좋아.
냥, 난 사람들이 참 좋아. 안녕하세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<laughs> 재밌다.
울랄라, 느린 사람, 빠른 사람, 커다란 사람, 조그만 사람. 고양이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기분이 참 좋아진대요.
하지만 우리가 더, 더, 더 좋아하는 것은
바로바로 별이야.
별이야.
울랄라, 이제 보니까 친구들은 별을 제일 좋아했군요. 뽀뽀뽀 친구들, 별나라는 어떤 나라일 것 같아요?
지구는 둥글지만 별나라는 별 모양처럼 생겼을 것 같아요. 집도 별 모양, 나무에서 별과자가 열리면 별나라 사람들이 따서 먹을 것 같아요. <laughs> 무지개가 맨날 떠 있는 나라요. 거기 위에서요. 사는 친구들이 막 춤을 추고 있어요. 외계인이 사는 나라일 것 같아요. 지구에서 버린 쓰레기로 만든 로봇이 살 것 같아요. 그 로봇은 집에서 빨래도 하고 청소도 하는 착한 로봇일 것 같아요. 불꽃놀이라는 반짝반짝 놀이공원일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별 아가씨와 별 아저씨가 솜사탕도 사 먹고 풍선도 타면서 데이트를 할 것 같아요. 별과자 나라요. 왜냐하면 과자, 사탕, 아이스크림 그 중에서 별과자 나라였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사다리를 타고 큰 별을 따먹고 싶어요.
여기가 별이랑 제일 가까운 곳이네.
<laughs> 그래서 난 여기다 우리 집을 지었어.
우와, 별똥별이다. 별똥별이 떨어지기 전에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대.
정말? 내 소원은 별을 많이 보는 건데. 별 하나, 별 둘, 별 셋, 별 넷. 그 다음은, 아, 다음은 그러니까 <laughs> 그냥 많다. <laughs>
울랄라, 별이 정말 많죠? 별을 많이 보고 싶은 멍멍이의 소원이 이루어졌나 봐요.